일 번 동작 설명 들어가겠습니다. 처음에 발 모은 상태에서 에잇 카운트 기다릴 거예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왼발을 뒤로 찍어서 천천히 도시면 돼요. 일, 이, 삼, 삼이랑 사 그 중간에 약간 도착해서 오, 육, 칠, 팔을 여기서 또 기다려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또 오른발부터 뒤로 걸어갈 건데 일, 이, 삼, 사, 오, 육에 오른발 한 번 더 짚어주면서 앞으로 이렇게 살짝 down 자세로 만들어서 정면 볼 건데 손 등이 위로 가게 해서 육, 주먹 쥐면서 고개를 올려줄 거예요. 육, 칠, 팔. 여기에 똥똥 하고 소리가 날 거예요. 그 다음에 손 크로스해서 이렇게 머리 위로 올려줄 건데 손 감으면서 천천히 올려줄 거예요. 이때 살짝 상체 뒤로 같이 빼주면서 그루브 내렸다 일, 이, 삼, 사에 다시 펴서 골반, 왼쪽 골반을 한번 쳐줄 건데 down 만들어서 같이 앞으로 쳐줄 거예요. 사 안으로 들어와서 up, 이렇게 오픈 만들어줄 건데 상체를 완전 틀어서 열어줄 거예요. 손은 들어와서 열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들어왔다 오, 육, 얘 다시 집어넣으면서 칠, 팔, and 일 해서 마지막에 한 바퀴 돌아서 원에 손이랑 오픈해서 이렇게 와주시면 되는데 네 발자국으로 해서 와도 되고 아니면 세 발로 해서 찬 요렇게 와셔도 됩니다. 그러면 우리 뒤로 왔다. 일, 이, 삼, 사, 오, 육, 육, 칠, 팔, 일 해서 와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intro는 쉬우니까 처음부터 포에 쭉 연결해서 보여드릴게요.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삼, 이, 이, 사, 칠, 팔, 사, 이, 이, 일, 칠, 팔, 일, 일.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 이, 칠, 삼, 이, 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사, 칠, 팔, 일, 일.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삼, 이, four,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이 번 동작 설명 들어가겠습니다. 마지막에 seven, eight, one 도착했다. 그 다음 one, two, three에 요 오른손 주먹을 옆으로 한번 밀어주면서 stop 한번 걸어줄 거예요. 이때 왼발 무릎 같이 아웃해서 three 찌르고 그대로 약간 어깨 높이까지 올려줄 거예요. four and 근데 발 down 앞으로 내려놓을 건데 그러면 골반이 자연스럽게 이렇게 앞으로 빠질 거예요. 그대로 다시 찔러줄 건데 이번엔 크로스 바닥 쳐서 이번엔 그대로 부드럽게 올려줄 거예요. 그러면 one, two, three, four, and and six 해서 오른발 들었다 and six, seven에 발이랑 손 같이 down. 시선도 바닥 봐요. seven 양손 돌려서 주먹 위로 다다단 노래 타가당 하고 나올 거예요. 거기에 맞춰서 상체랑 같이 올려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A 카운트 여기 다시 볼게요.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and, and six, seven, eight. 그 다음에 손바닥이 위로 one, two, 중간, 아래 세 단계로 걸쳐서 손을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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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가려주시면 되는데 발 in으로 약간 찍어주면서 상체도 같이 요렇게 밀어줄 거예요. one, two 반대 three, four, five, six에 한 번 더 가면서 이번엔 머리 six, seven, eight에 돌려서 eight에 도착해 주시면 돼요. 밖으로 돌려서 eight. 발은 가볍게 seven, eight. 그래서 오른발 왼발 해서 도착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우리 요렇게 왔다. And six, seven 양손 올렸어요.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해서 도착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요거는 완전 끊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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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우리 two eight 연결해 볼게요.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and, and six, seven, eight, two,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그 다음에 오른손 준비 약간 들어서 팔꿈치를 탕 아래로 칠 거예요. 옆에서 보시면 요렇게 아래로. 그래서 이거를 내리면서 상체를 약간 뒤쪽으로 보낼 거예요. one, two, three 앞으로 오면서 요 손목끼리 같이 내려주시면 돼요. 착 그 다음 아래에서 파서 쭉 올려줄 건데 요 왼손은 무조건 팔꿈치 고정. 쭉 올려주실 거예요. 그래서 팔꿈치 힘으로만 가기 조금 힘들다면 뒤꿈치를 이용해서 같이 내려주시면 돼요. 그래서 어깨랑 같이 내려주면서 one, two, three, four의 down, 완전 down. four, five, six 천천히 올라왔다. 얘 올 때쯤에 또 다가당 소리 나요. 거기에 돌려서 얍 잡아주시면 돼요. 요 오른발 같이 끌고 오면서 seven, eight 그냥 앞에다가 자, 가볍게 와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 왔다. 다다단 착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왔으면 그대로 펴서 one, two 천천히 내려줄 거예요. three, four의 뒤로 한번 four, five, six, seven, eight에 걸어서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여기는 two, eight 바로 볼게요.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wo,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and, and six, seven, eight, two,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hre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four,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and, and six, seven, eight, two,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hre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four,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삼 번 동작 설명 들어가겠습니다. 손 먼저 설명드리면 양손 주먹, 왼손은 약간 가운데, 오른손을 뒤로 두 번 보낼 건데 하나 둘 이런 느낌 말고 하나 하나 약간 뒤로 통통 건드린다는 느낌으로 오시면 되고요. 발은 오에노 약간 짧게 하나 둘 셋 해서 들어올 거예요. 그대로 왼발 오른발 한번 걸어갈 건데 손이랑 같이 하면 one and two, three 얘를 찔러서 오고 그대로 정리해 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손 요렇게 십일자로 올라오면서 두 번 위로 보내줄 건데 발 아웃해서 왼쪽 한 번, 오른쪽 한 번, 하나 둘 해서 빨리 올 거예요. 그대로 하나, 착. 오른손이 먼저 오고 그대로 얘로 한번 막아주는 느낌이에요. 발 들어서 요렇게 무릎까지 당겨 오시면 돼요. seven, eight. 근데 상체가 같이 가면 약간 이상하니까 상체는 그대로 고정, 손이랑 발만 요렇게 막아주시면 돼요. 우리 카운트로 해보면 여기가 one이에요. one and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해서 늘려서 착 잡아주시면 돼요. 그 다음 앞에 보면서 오앤오, 웬오, 웬까지 이번에 같이 올 거예요. 오앤오, 웬오, 웬. 손은 터치 두 번, 가슴 쪽으로 터치 두 번, 반대손 두 번, 발 한 번 더 짚어주면서 위에, 중간, 아래. 그냥 손으로 가볍게 탁탁탁 건드려 주시면 돼요. 그러면 one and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에는 왼발 한 번 더 짚어요. 그래서 약간 나갈 준비를 하는 그런 느낌만 주시면 돼요. 그러면 우리 two eight 연결해 볼게요. five, six, seven, eight, one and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wo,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그 다음에 오른발 걸으면서 one, two, three. 왼손 오른손 위로 가도 상관없어요. 하나, 하나. 요렇게 손목으로 꺾어서 내려줄 건데 one, two, three 도착하자마자 팔꿈치 쳐서 손 요렇게 전화기 모양으로 만들어줄 거예요. four and 그러면 가슴이 요렇게 앞으로 왔어요. 이거를 three 발 들어서 그냥 내려주시면 돼요. 디뎌서 up, 그 다음에 five, six, seven, eight 했을 건데 안으로 손 들어왔다가 손 앞에서 요렇게 새끼손가락 걸고 도장까지 찍은 상태에서 five, six, seven, eight 발이랑 같이 상체랑 요렇게 밀어줄 거예요. 요거를 eight 해서 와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우리 이렇게 왔다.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and five, six, seven, eight 이렇게 와줄 거예요. 그 다음에 오른손 바로 뒤집어서 올라올 거예요. 발 out, in, out, in. in까지 들어올 건데 아웃 할 때 골반이 요렇게 옆으로 빠질 거예요. 그래서 one, two, three에는 요렇게 뒤집어서 눈물을 표현해 주시면 돼요. 일, two, three, four. 양손 열면서 슬라이드 five, six. 오른발 왼발 가볍게 그냥 열어줄 건데 돌려서 머리를 이렇게 잡아줄 거예요. five, six, seven, eight 해서 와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우리 왔다. five, six, seven 밀었어요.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two, eight 연결해 볼게요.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and five, six, seven, eight, two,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five, six, seven, eight, one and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wo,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hree, two, three, four, and five, six, seven, eight, four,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five, six, seven, eight, one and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wo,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hree, two, three, four, and five, six, seven, eight, four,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사 번 동작 설명 들어가겠습니다. 우리 마지막에 eight, seven, eight에서 끝났어요. one에 한 번에 down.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에 요 팔꿈치 열어주면서 그냥 뒤로 seven, eight, one에 이 뒤꿈치 같이 비벼주면서 한 번에 착 잡아줄 거예요. 그럼 상체도 같이 살짝만 뒤로 가준 상태에서 손 날로 이마를 착 가져올 거예요. one, two, and three, four. And에 돌려서 착, 요거 주먹 쥘 때 고개 한번 위로. 그러면 seven, eight, one, two, and three, four. 그대로 six, seven, eight까지 천천히 내려주시면 돼요. 그래서 골반이 빠진 상태에서 쭉 늘려주시면 됩니다. 그럼 여기 two, eight 바로 볼게요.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wo, two, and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그 다음에 오른발부터 일, 이, 삼, 사, 오에 양손 약간 사선에서 쳐서 그대로 끌고 올 거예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찍고 오픈 할 때 오른손만 살짝 정리해서 온 상태에서 어깨랑 무릎 안으로 한번 탕 쳐서 그대로 버릴 거예요. 일, 이, 삼의 안으로 준비. 삼, 사의 그대로 바닥에 보이게 이렇게 해서 오픈. 그 다음에 한 번 더 안으로 칠 거예요. 그래서 팔꿈치를 좀 더 빵 쳐서 가져오시면 돼요. 그러면 팔 오픈했다. 일, 이, 삼, 사, 오, 육까지 기다린 다음에 칠, 팔 오른손만 착 옆에 붙여줄 건데 손 이렇게 말고 완전 이렇게 사선으로 되게 만들어 주신 다음에 오른발 들어서 얘를 디디면서 같이 내려줄 거예요. 칠, 팔 이거를 손이랑 같이 하면 칠, 팔 요렇게 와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도 투 에잇 볼게요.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육, 칠, 팔, 육, 칠, 팔, 이, 삼, 이, 삼, 사, 오, 이, 삼, 사, 오, 육, 칠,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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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번 동작 설명 들어가겠습니다. 마지막에 칠, 팔 왔어요. 손 먼저 설명드리면 아래로 탕 칠 거예요. 일, 이 여기서 주먹 준비. 올라올려다가 왼쪽 가슴 쪽에서 약간 멈췄다 다시 내려가요. 그래서 일, 이, 삼 다시 오면서 사 손목 돌렸어요. 사 이번에는 옆으로 주먹 오, 오른손만 와서 아래에서 착 손목만 톡 건드려 줄 거예요. 이거를 발은 어떻게 하냐? 우리 마지막에 착 끝났으면 오픈해서 왼쪽 중심 이렇게 굽힌 상태에서 one, two 얘 올 때 뒤꿈치를 밖으로 이렇게 비벼줄 거예요. 그러면은 상체가 멈춰지기 좀 더 쉽겠죠? 그래서 three, four 한 번 더. 그 다음 들고 five, six, seven에 그대로 나가서 슬라이드까지 들어와 주시면 돼요. A 카운트 연결해서 볼게요, 우리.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and seven, eight 해서 고개 마지막에 seven에 와서 eight 그대로 앞으로 요렇게 짚어줄 건데 앞꿈치부터 쭉 뒤꿈치까지 천천히 지그시 눌러주시면 돼요. 그래서 앞에서 쭉 눌러줄 건데 발은 오엔오엔이지만 왼발은 약간 디뎌주는 정도. 그래서 골반이 앞으로 갔다가 그대로 뒤로 빠져줄 거예요. 옆에서 보시면 하나, 둘, 하나, 둘. 그래서 뒤까지 너무 많이 안 와요. 요거를 세 번 할 건데 왼손 골반에서 사선으로 날로 올라와요. One, two. 오른손 손목이 약간 붙은 상태에서 닫아주시면 돼요. 이때 고개도 같이 왼쪽으로 넘어가 주시면 돼요. 그래서 one, two, three, four. 마지막에는 요렇게 바닥으로 해서 쭉 올라갈 거예요. five, six, 아래에서 seven, eight. 손이 요렇게 입 옆으로 들어올 건데 옆으로 살짝 이동하는 정도로 와주시면 돼요. 그럼 우리 여기 왔다. six, seven, 골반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으로 와주시면 돼요. 그럼 우리 two eight 바로 연결해 볼게요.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and seven, eight, two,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그 다음에 손 주먹으로 사선 빵 쳐서 갖고 올 거예요. 양발 같이 오픈. One, two. 골반이랑 요렇게 같이 칠 건데 손은 그대로 일자. 골반 한 번 더 치면서 오른손을 요렇게 열어줄 거예요. 여기서 요렇게. 그러면 one, two, three, four, five, 육, 칠, 여기서 오른쪽에서 오른손이 올라온 상태 그대로 꺾고 다시 반대로 돌려서 왼손이 위에 그래서 육, 칠 요렇게 와줄 건데 오른발, 왼발, 그 다음 요렇게 입 가려주면서 발 붙여주시면 돼요. 그러면 일, 이, 삼, 사, 오, 육 요렇게 왔다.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그 다음 찍어서 요렇게 제기 차듯이 발을 요렇게 들어줄 건데 찍고 들고 찍고 들고 찍고 들고 요런 동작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중심을 먼저 이동시킨 다음에 up, down, up, down, up 요렇게 해서 으아 으아 요런 느낌 봐주시면 되는데 터치 내리고 손가락 두 개 치고 갔다가 감싸 안아주시면 돼요. 그리고 세 번. 그래서 포인트가 여기, 여기, 여기 와주신 다음에 seven, eight 발 앞으로 한 발 디뎌주면서 하나, 마지막에는 입을 가려서 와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만 A 카운트 보면 seven, eight, 일, 이, 삼, 사, 오, 칠으로 와주시면 돼요. 이, 팔 연결해 봅시다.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 이, 삼, 사, 오, 육, 칠, 팔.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wo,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hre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four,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wo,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hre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four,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육 번 동작 설명 들어가겠습니다. 마지막에 칠, 팔 해서 왔어요. 요 손을 한 번에 올려줄 건데 상체도 같이 반대편으로 한번 끊어줄 거예요. 그래서 요 끊어주는 걸 여운으로 그루브 일, 이, 삼, 사, 오, 육까지 늘린 다음에 칠, 팔 반대로 갈 건데 이번에는 눈을 가려줄 거예요. 오른손 눈 가렸다. 그 다음에 요 이번에는 천천히 손이 요렇게 올라갈 거예요. 시선은 계속 고, 손 봐주신 다음에 어깨를 뒤랑 요 아래 그 사이에 같이 굴리듯이 내려주면서 일, 이, 삼, 사, 오, 육까지 올라가요. 그대로 앞으로 살짝 짚어준 다음에 crab 일자 일 착, 착, 착 이렇게 와줄 건데 두 번째 때는 살짝 다운해서 올라와 주시면 돼요. 카운트로 하면 오, 육, 칠, 팔 요렇게 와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우리 투 에이 바로 볼게요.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그 다음 왔다. one에 손 아래로 한번 치면서 점프. 쓰리, 포에 살짝 down up으로 올라와 줄 건데 왼쪽으로 가도 되고 오른쪽이 편하신 분들은 오른쪽으로 가셔도 돼요. 그래서 점프 쓰리, 포 왔다. 발은 왼오엔 오엔오. 우리 앞에서 했을 때는 그냥 약간만 디디는 정도였다면 이번에는 무릎을 완전 들어서 점프해 줄 거예요. 요렇게 하나 둘. 그래서 발이 앞보다는 약간 사선. 그래서 나갔다가 들어오시면 돼요. 요런 느낌. 손이 아래에서 요렇게 팔꿈치 사선, 손가락 살랑살랑. 반대 돌려서 살랑살랑. 이거를 같이 하면 쓰리, 포, 파이브 and 식스, 세븐, 에잇 요렇게 와줄 거예요. 그러면은 끝났다. 세븐, 에잇, 점프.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and 식스, 세븐, 에잇. 그 다음 손 한 번 더 올라올 건데 이번에는 완전 감아서 가져올 거예요. 양발 디디면서 오른발 무릎이 아웃. 그러면 원, 투 다시 앞으로 찍어주면서 요렇게 팔 아래에서 입 옆으로 쓰리, 포 반대 갈 건데 이번에는 치고 그대로 가져오는 것까지 해주실 거예요. 그러면 팔꿈치랑 요 몸이랑 나가면서 치고 들어오고 치고 갖고 오고 팔꿈치로 열어서 하나, 둘, 셋, 고개 착 마무리까지 해줄 거예요. 그러면 우리 카운트로 보면 여기가 five and six, seven, eight 앞으로 가요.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해서 마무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우리 two, eight 볼게요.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and six, seven, eight. two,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wo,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hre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four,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wo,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hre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four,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